조국 수석, 임종석 비서실장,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 와이셔츠 차림으로 청와대를 이렇게 산책하는 달라진 세상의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취임 첫날에 문재인 대통령이 임종석 비서실장을 임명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젊고 역동적인 그런 청와대를 구성하고 싶다. 젊은 사람들 위주로 꾸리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 화제가 됐던 사진이 조국 수석하고 권혁기 춘추관장하고 어 커피를 일회용 커피잔에 커피를 한 잔씩 들고 어 이제 티타임 얘기를 하기 위해서 청와대 경내를 걸어가는 그거 그게 이제 찍혀서 나온 건데, 에, 너무 잘생겼다 이씨 영화의 한 장면이다 화보다. 앞으로 청와대 화보 찍어서 팔아가지고 우리 이걸로 어 뭐 기금 조성해가지고 뭐 유기묘 접기 하자 뭐 그런 내용들이 트윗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왜 이런 것들이 화제가 되냐고 생각해 보니까 지난 몇 년 동안 우리 대통령이 청와대 안에서 뭘 하는지에 대한 보도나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국민이 접해본 바가 없어요.
음,
너무 신선한 거잖아. 지금 이 작은 변화 자체도.
음,
이게 소통한다는 내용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얘기하면서 거기 이제 상대적으로 권혁기 춘추관장이 좀 <laughs> 그 앞에 있는 패권자들, 어, 문패권자와 조패권자에 비해서 <laughs> 상대적으로 깨구리가 돼 보이는 그런 또, 어, 의문의 일패를 당했다라는 트윗들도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청와대를 몰랐어요. 최근에 청와대가 관람을 할 수 있는 일반인들을 십 일 전에 예약하면 가서 경내를 이렇게 관람할 수 있는 순례 코스도 있다 그러네요.
그게 노무현 대통령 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가 있, 아니, 물론 아, 뭐 이명박근혜 정부는 그런 걸 아예 안 했겠지만 그게 다시 또 부활이 됐나 봐요. 그 지금 사이트에 그 예약자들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다는 거야. 구경 한번 가보자고.
음,
청와대 사이트예요.
예. 사이트에 이제 거기서 접수를 받고 있으니까.
페이스북에 보면 우리 그 저기 정철승 변호사라는 분이 있어요. 이 양반이 평상시에 자기 외모를 엄청 자랑하던 분이거든. 옷만 사면 셀카 찍어서 올리고, 그리고 자기 부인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자고 뭐 이렇게 자랑질이 보통이 아니었어요.
예,
귀엽게.
음,
그런데 이분이 오늘 한 시간 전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문재인 정부의 문재인 정부의 외모 패권주의에 대한 반감 여론이 워낙 커져서 한동안 세, 페북에 셀카 사진을 안 올리기로 결심했다.
아,
이런 글도 올렸고요.
농담처럼 할 수 있는 가벼운 소일거리인데 이게 얼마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기분 좋고 재미있는 그런 마음인가.
그렇지.
이게 같이 가는 대통령, 우리의 대통령이구나. 정말 자랑스럽구나라는 생각이 막 올라가면서 오히려 이 당선되기 전보다 훨씬 더 더 많은 애정과 친밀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기대를 별로 안 했거든요. 지금 이 사진이 제가 제일 멋져 보이는 사진인데 와이셔츠 차림에 새로 임명되신 분들, 이분들과 함께 예, 이게 와이셔츠 차림으로 날씨가 좀 더운 날이기도 했고요.
한 때네, 한 일곱, 여덟 명 되네.
그날이. 그것들을 지켜보고 있자니까 확실히 권위가 거의 없는 상태. 이명박근혜가 권위를 엄청 만들어 놨잖아요. 그쪽이 일하는 게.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나오고 있는 이야기도 뭐 청와대 박근혜 일곱 시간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미국 시스템으로 대통령의 일과를 계속 공개하겠다는 거예요. 어디서 무엇 하는지를 다 계속 공개하는 그런 상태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청와대 시스템은 굉장히 젊어지고 나오는 사진들이 그냥 사진상으로 뭐 그냥 비주얼의 문제라기보다는 뭔가 역동적으로 국민과 소통하고 대화하고 협의하겠다는 단적인 상징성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그 내용들은 묻히고 지금 그 조국, 문재인 이분들의 외모만을 칭찬하는 시대에 이건 이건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근데 이제 일단 첫날은 관저에도 못 들어갔어. 도대체 박근혜가 뭘 어떻게 해놓고 나갔길래 관저에도 못 들어갈 상황이고 거길 지금 수리를 해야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부분에서도 있고 본인이 좀 더 비서관하고 가까운 데서 직무를 볼 수 있게끔 정부청사 사무실을 어떤 옮기는 게 어떠냐 그 개혁 아이디어를 꺼내놓고 있는데 그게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게 그 대통령 경호법이라는 그 법이 있는데 대통령 주변에 이백오십 미터에서 육백 미터까지는 사전에 점검이 되지 않으면, 그러니까 경호실에서 여기 육백 미터 안에는 없습니다.
예.
어, 뭐 위험 요소가 없습니다가 확인되기 전에는 거기를 못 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 육백 미터가 왜 생겼는지 아세요?
그게 저격거리라며.
에이케이 소총.
어, 그러니까 북, 그 북한, 어, 유효 사거리를 최소한 다 비워라라는 게 박정희 시대부터 경호법으로 존재를 했다는 거예요.
북한에서 쓰는 에이케이 소총의 그 <laughs> 유효사거리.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까이 갈 수 없는 상황이 된 거고, 대통령이 갑자기 창문 열어서 손 흔들어 주거나 갑자기 대열에 튀어나와 갖고 악수해 주는 것 자체가 깜짝깜짝 놀랄 화제가 되는 그런 세상이 된 거였어요, 그동안. 그래서 그 법을 개정을 하고, 어, 실제 문재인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어, 비서관들이나 행정직 공무원들하고 가까운 데서 직무를 볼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법도 고쳐야 되고 주변에 있는 시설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일 년 지나야 된다네. 내년에나 그게 가능해질 것이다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문재인 대통령 홍은동 집에서 출퇴근하면서요. 앞에 시민 만나가지고 그런 이야기 했더라고.
셀, 셀카도 찍어.
불편하셨죠? 불편하시죠?
예, 맞아요.
이런 이야기 하고 있어요.
예.
정말 그 공감력 쩌는 분 아니에요.
맞아요.
외신이 가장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라면서요. 대통령에 당선된 사람의 살고 있는 자택을 봤더니 너무 서민 지역에 있는 고급 아파트도 아니고 골목골목길을 들어가야 되고 딱 내가 살고 있는 수준으로 살고 있었던 그런 느낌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게 좀 저는 궁금한 게 아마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 박근혜 시절만 봐도 대통령이 움직이는 동선 내의 모든 통신 주파수가 다 차단됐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이 안 터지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거는 경호법에 있는 거래요. 지금도 대통령 주변에서는 방해 전파 때문에 그 아까 말씀하신 경호 area 안에서는 전파, 이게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휴대폰이 안 되는 그건 아직도 존재를 하고 있, 있는 거랍니다.
존재는 하고 있는데 홍은동 자택에 있을 때 그 동네 주민들이 그 정도까지 또 불편을 받을 수도 있다. 아, 이거 그러니까 박근혜가 청와대 관저에 자기 숙소에 그 집기들을 치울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법적으로 국가의 재산이기 때문에 국가 예산으로 구매한 거라 그걸 마음대로 버릴 수가 없거든. 절차를 따라서 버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몸만 빠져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 사적인 것만 갖고 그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 혼자라면 뭐 큰, 큰 관심 없이 그냥 살 수도 있는데 아, 영부인이 계시잖아. 부인이. 어떻게 거기서 박근혜가 잤던 침대에서 잘 수가 있겠어요. 그거 다 고쳐야, 교체해야 되고요. 그래야 되는 시간적인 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며칠간은 홍은동 자택 그 주변 주민분들이 불편을 많이 좀 겪으실 것 같고, 그리고 또 그거를 또 아시니까 그렇게 표현을 해주시는 거가 사실은 그렇게 불편해도 그분들은 기쁘게 불편을 감수하실 것 같아요.
외신들이 그 건물을 클로즈업해서 내보내는데 벽도 다 막 금가 있고 타일도 오래돼서 막 색깔이 바래고 그래갖고 야 이거 좀 부끄러운 거 아니야? 이거 저런 거는 좀 안 나갔으면 좋겠는데 라고 스스로 생각했던 적이 있는데 오히려 외국 언론이나 이런 것들은 아 소탈한 서민 대통령 뭐 이런 이미지로 해갖고 더 좋게끔 그걸 포장해서 쓰더라는 거죠. 근데 그런 류의 기사는 외신이나 하는 거고 우리나라 언론이 지금 머물러 있는 자택이 말하자면 삼억 삼천짜리 집이다. 이십오 평짜리 집이다. 그동안 문재인 이런 데서 살아왔다라는 부분에 대한 일절의 언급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정말 우리는 지금까지 없어봤던, 없었던 정말 대단한 사람을 대통령을 이번에 뽑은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방송 나갈 때쯤에는 아마 청와대로 들어갔을 것 같은데요. 뭐 그런 비난이 쏟아집니다. 청와대 그동안 뭐 했냐. 박근혜가 거기 비운 지도 오래됐는데. 근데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예산의 문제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있긴 있겠지만 아무리 무슨 뭐 보궐선거로 급작스럽게 당선됐다고 해도 대통령이 바뀌면 누가 당선되든 간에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느 정도 그게 정비가 되는 시스템으로 가야 되는데 넋놓고 있었던 거지.
그리고 들어오는 사람의 취향에 맞춰서 안에 뭐 배치나 인테리어 내지는 변화를 어떻게 줄 것인가도 이게 좀 다 달랐을 거예요, 성향이.
음.
그럴, 그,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안철수나 홍준표가 들어온다 그러면 정말 <laughs> 초호화 가구, 초호화 집기로 완전히 새로 개비해갖고 삐까번쩍하게 만들어 놓으라고 그러고 지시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에 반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올 때는 수수하고 소박하고 절제되고 필요한 것만 필요한 것만 교체하고 웬만한 건 쓰는 웬만하면 건드리지 말아라는 차원으로 들어갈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아마도 예. 아마도 그럴 것 같고요. 이제 들리는 이야기에 의하면은 자택에 쓰던 물건들 중에 계속 써야겠다는 물건들 갖고 그냥 들어가신대요. 뭐 그런 측면도 있고 어찌 됐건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에 들어가서 뭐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얘기 나오는데 하루 만에 달라졌다, 청와대 분위기가. 뭐 그런 것도 들리고 관저로 들어가고 이제 이게 여러 가지 문제를 나올 거예요. 이것도 일종의 정치적인 이야기 하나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광화문으로 가게 집무실을 광화문으로 옮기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불편해지는 건데 이렇게 될 거라고 봐요. 청와대는 그 기능 그대로 유지합니다. 청와대 잔주하는 것도 맞아요. 경호 문제 때문에. 근데 평상시 때 집무실을 정부 종합청사로 옮기게 되는 그 시스템만 있는 거고, 내가 봤을 때 그 과정에서 청와대 비서진들은 그 자리에서 그냥 자기들 업무를 볼 가능성이 저는 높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집무실을 옮기는 대신에 청와대 비서관회의 같은 거는 청와대 따로 하고, 그리고 국무위원들과의 국무회의 같은 거는 정부 종합청사에서 하고, 이런 방식으로 당분간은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두 집 살림, 정부 종합청사의 집무실을 갖고 주거는 청와대에서 하고, 이런 방식으로 저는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네요. 그것도 법도 바뀌어야 되고 그래요. 예를 들면 완전히 막 그 청와대 비서진들이 전부 다 정부 종합청사로 오기는 사실상 힘들고요. 거기가 되려 그러면 공사를 다시 해야 된대요. 지하 벙커가 없대. 위급시에 대통령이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청와대에서 한다 그러는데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오 년간 청와대에서 노무현 대통령가 있으면서 면밀하게 굉장히 많은 사고를 했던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위험 요소들 초반부터 청산하고 가야 될 것들을 면밀하게 연구해서 지금 그 플랜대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